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세 번째 시간입니다. G키곡이고요. 사장조 곡이고 4분의 3박자 곡입니다. 한마디 안에 4분음표 한 박자가 3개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운 거 한번 쳐보면 E minor 7, A minor, D7, C, B minor 7, E minor 7, A7, D7, G 코드, G on B, 6, 6, C6, 여긴 악보대로요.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G 코드예요. 그 다음에 E minor 7으로 앞에랑 똑같이 C 치고 G 코드인데 E minor 7 대리코드 썼어요. 그 다음에 D7인데 A minor 먼저 썼어요. 그 다음에 D7, G 그대로 악보대로 여기도 A minor 7 쓸까요? 그 다음에 G sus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끝날 때는 G sus4. G sus4는 G에서 세 번째 음, 네 번째 음으로 했다가 세 번째 음으로 해결. G sus4, G 그 부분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마지막만요. 성도의 G, E minor 7, A minor 7, D7, G, C, 또 A minor 7, D7, G sus4. 처음부터 해볼게요. A minor, D7, B minor 7, E minor 7, A7, D7, G on B, 여긴 그대로 찬송가대로 G, E minor 7, A minor 7, D, G, G, A minor 7, D7, sus4. 뭘 복잡하게 많이 한 것 같은데요. 그렇지 않고요. G 코드의 대리코드는 B minor 7, B minor 7 아시죠? 이거예요. B minor 7인데 B 치고 D 코드 이렇게 낸 거예요. B minor 7, E minor 7. G의 대리코드가 B minor 7, C 레 파 샵 라, E minor 7, 미솔 C 레 E minor 7. G의 대리코드는 B minor 7, E minor 7. 그 다음에 D7은 A minor 7, D7으로 나눌 수 있다. 그런데 A minor 7은 C 코드랑도 같아요. 왜냐면 오른손 보세요. 라도미솔 A minor 7인데 오른손이 C죠. 그래서 A minor 7도 C도 D7도 다 같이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A minor D7 해도 되고요. C D7 해도 돼요. 그래서 아까 C6를 쓴 거예요. C6, D7 이렇게. 그 다음에 끝날 때는 G sus4, G에서 네 번째 음 sus4, G 이렇게 해결. 그거밖에 없어요. 굉장히 많이 바꾼 것 같지만 사실은 A7 코드는 찬송가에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D는 5도예요. D7이죠. D7 이렇게 쓴 거예요. D를 써도 되고요. D7을 써도 됩니다. 다시 한 번만 처음부터 해볼게요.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G의 대리코드는 B-7, E-7. 그 다음에 D7은 A-7, D7으로도 쓸 수 있고 C, D7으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G 코드는 왼손만 G on B로. 요거는 G 코드겠죠. 그죠? 네. 그 다음에 G sus4. 이거밖에 없어요. 처음부터 한번 쳐볼게요. D7, E minor 7, C6, 그대로. E minor 7, A minor 7, D7. A minor, D7 sus4. 연습 많이 해보세요.